깐지는 다 놓은 당상이 새끼야. 그레이 닮아가지고 그레이로 가는 건 킹소같지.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소년이 아닌 남자의 가을 겨울 코디 룩북을 보여줄 거야. 한 가지 브랜드를 가지고 왔는데 유니폼브릿지. 유니폼 브릿지는 10대나 20대 초반도 좋아하지만 20대 중후반, 30대들도 많이 좋아하는 브랜드거든. 왜냐하면 얘네들이 아웃도어나 밀리터리 기반으로 제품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마냥 영하지만은 않아. 나이가 들면서 나이대에 맞는 스타일을 찾기 때문에 20대 중후반이나 30대들도 가성비로 구매하기 좋은 브랜드여가지고 오히려 그 부분이 구매욕을 더 자극하지 않나. 그러면은 오늘 유니폼브릿지 제품을 통해 가지고 소년이 아닌 남자의 가을 겨울 코디 룩북을 한번 보자고요. 첫 번째 제품은 지금 내가 입고 있는 LIGHT QUILTING 자켓인데, 이번 시즌에 좀 옷을 만든다라는 브랜드에서는 대부분 이 퀼팅 자켓을 다루고 있거든. 밀리터리 오리지널 M65 자켓을 베이스로 만든 제품이고, 확실히 동 가격대의 퀼팅 자켓 중에서는 메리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얘네들이 왜 30대가 입어도 괜찮냐? 가격을 막 최저가로 맞추려고 노력하진 않아. 최소한의 퀄리티는 가지고 가거든. 부자재 같은 것도 보면은 YKK 비슬론 지퍼라든지 플라스틱 벨크로 막 레고같이 생겼어. 이게 여기 막 털이 붙고 그러지 않아서 조금 더 클린하게 착용할 수 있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 이런 데서도 다 이렇게 핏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딱 봤을 때 얘네가 굉장히 바스락거리는 소재인 것 같지만 촉감은 부드럽다. M65 자켓은 우리가 많이 입잖아. 우리에게 익숙한 쉐입의 퀼팅 자켓으로 트렌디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고, 컬러는 블랙, 차콜, 오렌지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는데 세 가지 컬러 모두 다 예쁘다. 근데 코디에서도 취향이 조금씩 나오는 거야. 모나크를 신으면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가져가는 거고, 여기서 신발만 바꿔도 완전히 다른 무드가 연출이 돼. 신발 바꿔주면서 모자까지 바꿔주는 이런 스타일링, 트렌드를 조금 더 가져가는, 하지만 스타일은 완전히 다른 룩이 바로 연출이 돼버린다고. 이런 식으로 입으면은 뭐 가을 겨울 두렵지 않아요. 깐지는 다 놓은 당상입니다. 바로 오라이 하면서요. 예. 유니폼 브릿지에서 기본으로 살 수 있는 거는 이런 맨투맨이거든. 꾸안꾸 스타일로 내추럴로 빼기에도 괜찮고, 이쪽에 스트링이 들어가 있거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엣지 있는 깐지 오라이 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보거든. 이렇게 흩날려주면서 내추럴한 간지가 뿜어지는 거라고요. 예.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무드를 가져가고 싶다면 모자를 활용해줘도 괜찮아. 이거는 블랙, 네이비, 머스타드, 그레이, 아이보리, 오트밀 이렇게 6가지로 출시가 되는데 9월 23일까지 최대 50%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구매하면 괜찮은 아이템이야. 그 다음은 M65 military short 자켓. 기존에 유니폼 브릿지에서 판매하고 있던 fishtail short 자켓의 디벨롭 버전이라고 보면 되고, 이런 것들도 다 미 군복에서 모티브를 따와서 만든 제품이거든. 세미 오버핏이라고 하지만 굉장히 풍성해. Why? 이 안에다가 라이너를 다 연결해가지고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여기에 이런 버튼 같은 것들을 이 안쪽에 결합해가지고 추울 때는 이너까지 챙겨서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이거는 세트로 구매하면 결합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지만, 일단 이 숏 자켓을 먼저 구매한 다음에 아 요거 내가 많이 입겠다 하면 요거까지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아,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이거 솜이다, 솜. 솜도 근데 충분히 따뜻하긴 해.
한번 입어볼까? 지금 이게 라이너까지 결합한 상태거든.
이거는 컬러가 블랙, 브라운, 카키 이렇게 세 컬러 나오는데 그냥 카키가 가장 예쁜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그런 originality를 가장 잘 담고 있기도 하고 코디로 녹여내기에도 이런 카키 컬러가 남자의 의복과 빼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라고요, 새끼야. 그리고 요거 안에 있는 거를 그냥 아우터로 입어도 괜찮아, 충분히. 이런 식으로 여기 안쪽에 포켓들이 좀 있어가지고 포인트가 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입어도 전혀 심심한 코디는 아니라는 거. 가을에 살짝 날씨 추워지면은 롱 슬리브에다가 하나 딱 걸쳐서 입고 나오는 것도 깐지 오라이의 지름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위에 뭘 입어야 돼? Fishtail 파카. 이런 식으로 장르를 알 수 없게 약간 좀 저 남자 귀여울 것 같으면서도 어느 정도 남자다운 구석이 있는 스타일링도 가능하고, 가장 국민 코디로 많이 했던 거는 여기다가 sweatpants 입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그 코디 말고 다른 코디를 하나 더 준비했어. 지금이 라이너를 입은 상태야. 원래 fishtail 파카 같은 경우가 라이너 입으면 너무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렇게 막 부해 보이지는 않는다. 여기서 이너 라이너를 빼주면은 조금 더 루즈한 핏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근데 작년이랑 다른 점은 뭐야? 여기서 이제 뉴발란스 나이키보다는 아디다스 같은 거 이렇게 신어줘도 느낌이 더 산다는 거. 나이키 뉴발란스를 많이 신으니까 아디다스를 매치해서 조금 색다른 코디를 할 수가 있고 나의 개성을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코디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것도 역시 결합해서 사면 더 싼데 일단 fishtail 파카 구매하고 만족스러우면 라이너까지 구매하는 걸로 그렇게 하자고. 다음은 유니폼 브릿지에서 이번 연도 봄에 인기가 있었던 유틸리티 마운틴 자켓인데 이게 가을 겨울용으로 나왔거든. 안감이 추가됐다는 얘기야. 살짝은 더워요, 지금 영상을 찍는 날씨에 입기에는. 하지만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지면은 이 자켓은 정말 활용도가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요즘에 이런 자켓들은 two-way 지퍼로 안 나오면 서운합니다. 요거를 이렇게 오픈해서 입는 것보다는 채워서 입는 게 깐지가 나는 것 같고, 유틸리티 마운틴 자켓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생활 방수까지 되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이런 모자 같은 거 써줘도 되고 벗어도 되고. 근데 이런 거 쓰면은 형같이 하관이 존나 나온 새끼들은 언밸런스에 안 어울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뭘 착용해 새끼야? 바로 마스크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통이 넓은 와이드로 떨어지는 chino 팬츠에다가 여기에 막 스포티한 운동화 신는 것보다는 그냥 아웃도어로 느낌으로 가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전체적으로 코디를 맞춘 거야. 색감도 그렇고 컬러는 블랙, 카키, 그레이, 옐로우 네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는데 내가 그레이 컬러를 고른 이유는 블랙 컬러는 너무 심심해. 카키 컬러는 다른 아이템에서 예쁜 것들이 너무 많아. 옐로우는 좀 튈 수가 있어. 그래서 적당히 그레이로 갔습니다. 그레이 닮아가지고 그레이로 가는 건 아니야. 속았지? 일단 이런 아이템들은 밑단 스트링이나 후드에 스트링이 다 있어가지고 코디로 다양하게 연출하기에 좋아. 모자 뭐야 이거? 여차하면 이렇게 풀어서 매치해도 충분히 멋스럽게 코디할 수 있다라는 거. 후드가 달린 것도 좀 이제 장점인 것 같아. 어떻게 보면은 비가 온다 그러면 바로 쓰는 거야. 우비 스타일로 가는 거라고 새끼야. 그리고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chino 팬츠도 코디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데 16수 트윌 원단을 활용해가지고 고밀도고 탄탄해. 이런 그냥 깔끔하게 입는 코디에 잘 어울리는 바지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이거 체크셔츠 그만 물어봐. 형이 이거 H&M에서 세일할 때 2만원에 샀는데 품절됐어. 없어 새끼야. 이런 chino 팬츠는 그냥 블랙 포스 이런 것도 그냥 신어도 잘 어울려. 여기 아우터, 요번 시즌에 가장 핫하다고 입 모아서 말하는 그 아우터 뭐야? 바로 varsity 자켓입니다 선생님. 이거는 가장 대중적인 varsity 자켓 오리지널을 복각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면 되거든. 부분적으로 소가죽을 사용하기도 했고 이 안에 누빔 처리도 굉장히 좀 부드럽고 이 양을 조절을 잘해서 부해 보이는 느낌도 적어. 이런 거는 코디할 때는 나는 조금 힙하게 가져도 된다고 보거든. 야, 나 이 블랙 레드에 좋아. 아주 그냥 뭐 미치겠다 새끼야. 내 개인적인 생각은 이런 varsity 자켓은 너무 타이트하지 않아야지 다양한 코디에 활용할 수 있다. 컬러는 그린, 네이비, 블랙 세 가지인데 세 가지 모두 다 톤이 다운된 느낌이어서 코디 활용도는 좋다고 보고 나는 가장 무난한 블랙으로 이렇게 코디를 매치해봤습니다 선생님들. Varsity 자켓을 입을 때는 약간의 힙스러움을 가져가주면 좋다라는 거. 뭔가 Y2K스럽고 힙스럽고 2000년대 초반의 스타일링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무드. 어디 카페에 앉아있을 때 어떤 느낌이냐고 새끼야? 번호 알려달라고요 새끼야? 요런 느낌. 느낌 있잖아. 자세 나오잖아 바로. 한 모금 할게요. 좋아. 요런 느낌도 아주 잘 맞아 떨어진다. 셔츠에다 안경 써주면 지적인 느낌 올라가면서도 아, 나 신발에서 요즘 트렌드 힙스러움 가져가지고 있다. 깔끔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 사람, 무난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 사람 바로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됩니다. 선생님, 나 국민 코디 하나 보고 싶은데요. 국민 코디 가지고 왔잖아. 이렇게 입고 그냥 학원 가고 뭐 어디 가고 하는 거라고. 간단하게. 셔츠를 배바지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내추럴한 자연스러운 무드를 살리기 위해서요. 블루 셔츠 내가 여름에 한번 추천을 해줬었는데 그거 긴팔 버전이야. 긴팔 버전은 무조건 하나 장만해줘도 나쁘지 않아. 고밀도 옥스포드 원단에 바이오 가공까지 해가지고 약간 좀 단단하면서 부드러워 원단 자체가. 근데 너희들은 바지를 주목하고 있을 거야. 왜냐면 바지 핏이 미쳤기 때문에 새끼야. 이 바지 역시 유니폼브릿지 건데 이거를 처음 보고 나는 바로 밑단을 확인했어. 이거 selvedge야 아니야 했는데 selvedge가 아니더라고. 그래서 살짝 좀 아쉬웠는데 바지 자체가 핏이 너무 예뻐. 미쳤어. 이거 그냥 배바지 한번 해가지고 바지 핏 보여줘 볼게. 이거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바지 핏이거든. 여기 턱이 잡혀있지 않지만 패턴 자체를 굉장히 활동성에 고려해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내가 엉덩이가 엄청 있고 허리도 막 뱃살도 으뜨게 나오는데 불편하지가 않아. 이게 다른 워싱 안 들어가고 garment washing만 들어가지고 원단 특유의 광택감과 색감을 살렸다고 하는데 다 집어치우고 그냥 바지 핏 자체가 미쳤습니다. 원단은 약간 이런 느낌? 오오오 새끼야! 바지 핏 너무 편안하고 좋다. 이거 자주 입을 것 같아 진짜로. 이 제품은 hooded fishing parka. 이것도 피시가 붙었잖아. 생활방수 당연히 돼야지. 피시가 붙었는데 생활방수가 안 되면 그게 말이 되는 겁니까? 컬러가 오묘해요. 요거는 오렌지, 옐로우, 검정 세 가지 컬러로 출시됐는데 그냥 이 오렌지나 옐로우 컬러로 가져도 충분히 멋스럽게 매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런 거 입을 때 나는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는 것보다는 살짝 좀 여며주면 더 간지가 나는 것 같더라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입는 거예요. 흰 티 레이어드 국룰인데 그 뭐 지겨우니까 살짝 검정색으로 레이어드 해봤어. 요런 코디들 작년에도 거리에서 쉽게 봤고 올해에도 거리에서 쉽게 볼 수 있을 거야. 간편하게 어디 갈 때 입는 거라고. 요게 막 필살기 코디로 해가지고 막 간지 오라야겠다 그러면은 오히려 간지가 안 나고 그냥 대충 입었어 하고 나가는 게 더 간지가 난다는 거. 컬러적인 포인트도 들어가 있고, 이런 룩은 모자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취향에 맞게 모자를 선택할 수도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유니폼 브릿지에서 정말 많이 팔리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런 자켓류도 있지만 sweat류거든. 후드나 맨투맨 같은 것들. 왜 그러냐? 이런 그래픽이 유치하지가 않아. 지금 이렇게 입어도 전혀 영한 느낌, 애새끼 같은 느낌이 없다고요. 작년에는 이런 식으로 많이 매치했거든. 근데 나보고 올해 이렇게 입으라 그러면은 나는 이렇게는 입지 않을 것 같아. 그럼 뭐야? 신발이랑 바지를 바꿔줘야지 새끼야. 오히려 요즘에 이런 후드를 매치하라고 하면은 나는 차라리 조금 더 힘을 뺀 듯한 느낌으로 갈 것 같아. 그냥 데님이나 슬랙스 이런 거 좀 지겨우니까 트레이닝 팬츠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믹스 매치 해줘도 충분히 예쁠 것 같고, 조금 남들과 다른 무드로 가겠다면은 요런 룩도 괜찮은데 나는 이 룩에는 이 모자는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오히려 쓸 거면은 아웃도어 무드가 물씬 나는 이런 모자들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모자 자체가 싫은 사람들은 그냥 벗고 진행을 하면 되고요. 이렇게 코디를. 유니폼 브릿지 sweat이나 자켓 같은 경우는 이미 마니아층이 두터워. 그리고 어느 정도 대중적으로도 많이 퍼져나가고 있는 추세야. 이거야말로 진짜 전 연령대가 입어도 어색하지 않은 브랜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유니폼 브릿지가 신상품 할인을 15%에서 20% 정도 하고 있거든. 근데 이번 영상을 찍는 기념으로 해가지고 핏더사이즈 추가 할인 15% 10% 정도로 더 준다고 해. 지금 소개해준 제품뿐만 아니라 전 제품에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쿠폰 넘버는 해피추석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 자막으로 다 나갈 거예요, 새끼야. 오늘 소년 아닌 남자의 가을 겨울 코디를 봤는데 꼭 유니폼 브릿지가 아니더라도 이런 아웃도어 밀리터리 기반으로 전개하는 브랜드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다면 거기서 소비를 해서 영하게 꾸러기스럽게 소년스럽게 갈 때는 그렇게 가고, 어떨 때는 이렇게 남자다운 느낌도 트렌디함 가져가주면서 확 보여주면은 내 스타일리시한 인상을 주변 사람들한테 줄 수가 있다. 유료 광고들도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